안녕하세요. 클락 윤이사입니다. 저는 지금 클락힐스2 방 6개짜리 유닛에 와 있고요. 여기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임대료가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11만 페소고요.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들어가서 보시면은 우측에 신발장 이렇게 좀 되어 있고요. 첫 번째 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우측 첫 번째 방이고요. 첫 번째 방은 이런 형태로 좀 되어 있습니다. 에어컨부터 해서 블라인드 설치되어 있고요. 붙박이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방이고요. 두 번째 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이고요. 두 번째 방도 똑같은 형태로 이렇게 좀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, 세 번째 방입니다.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방이고요. 세 번째 방도 똑같은 형태로 이렇게 좀 되어 있습니다. 붙박이장 있고, 그리고 이제 공용 화장실이 두 개가 양쪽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렇게 하나, 이렇게 두 개, 예, 좀 돼 있고요. 그리고 여기가 이제 네 번째 방입니다. 네 번째 방 밑에는 이렇게 수납장도 있고, 네 번째 방은 안에 화장실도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좀 돼 있습니다. 네 번째 방이고요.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방은요, 조금 특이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, 기존에 주인분 말씀은 아떼방으로 쓰고 있었다고 합니다. 여기가 이제 네 번째 방인데요. 다섯 번째 방이고요. 다섯 번째 방은 이렇게 안에 화장실 이렇게 돼 있고, 이렇게 방이 형태로 좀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좀 돼 있고, 이게 여기를 아떼방으로 썼었고요. 여기까지 다섯 번째 방까지 보셨고요. 여기가 이제 주방입니다. 주방, 기역자 주방, 6인 1조 식탁, 양문형 냉장고 이렇게 돼 있고요. 거실입니다. 거실, 기역자 소파, TV, 인터넷 설치돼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에어컨 있고요. 바깥 베란다를 한번 잠깐 보시겠습니다. 베란다는 이렇게 좀 돼 있고요. 넓게 좀 돼 있고요. 그리고 안쪽은 이제 세탁실입니다. 여기 이제 세탁실이고요. 세탁기 이렇게 좀 돼 있고요. 여기까지 보셨고요. 이제 마스터룸 보시겠습니다. 마스터룸은 안쪽에 있고요. 마스터룸 가시기 전에 이렇게 장식장 돼 있고요. 그리고 여기가 이제 마스터룸입니다. 마스터룸 이런 형태로 좀 돼 있고, 에어컨, 블라인드 설치되어 있고, 붙박이장, 안에 화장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종합해 보면요, 여기는 방 6개의 유닛이고 화장실은 5개가 있고, 아떼방을 빼게 되면 방 5개, 화장실 5개가 됩니다. 그렇지만 아떼방을 포함하면 방 6개까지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. 여기는 임대료 11만 페소고요. 관심 있거나 궁금하신 사항 있으신 분은 클락 윤이사를 찾아주십시오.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